네.
지금 냉장고를 주문하셨잖아요.
네. 네.
지금 어떻게 보고 전화 찾으신 거예요?
이제 유튜브 같은 걸 보고 찾은 거죠.
아, 그래요? 그 냉장고 그러면 이거 주문하실 때 그 공장이잖아요.
네. 네.
공장이니까 신뢰를 갖고 주문하신 거죠?
네, 그쵸.
다이렉트로 주문할 수 있으니까.
네.
어떻게 냉장고 제작할 때 금액이 괜찮았어요?
네, 되게 만족했어요.
아, 그래요?
네.
가격 차이가 많이 나요?
네, 많이 나요.
아, 그래요?
네, 인터넷에서 제가 이제 찾던 금액대랑 여기서 이제 주문 제작한 금액대랑 차이가 좀 많이 나더라고요.
네. 아, 다행이네요. 그래도 잘 사주셔서.
네. 네, 맞아요.
그러면 이거 두 개 주문하신 거죠?
네, 맞아요.
두 개 주문하시고. 아, 그러면 주문하시고서 제작 기간은?
제작 기간은 상당히 짧았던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?
네.
그래도 빨리 주문할 수 있으니까 괜찮았네요.
네,
오래 걸리면 뭐 한 달씩 걸리는 데도 있고 두 달 걸리는 데도 있거든요.
맞아요. 맞아요.
그럼 지금 쓰시는데 뭐 문제점 그런 거 없어요?
네, 문제점은 따로 없어요.
시원하게 잘 되나요, 이렇게?
네, 맞아요.
어, 온도 잘 떨어지고요.
시원하게도 잘 되고, 네,
디자인도 저 뭐 보니까 이게 상호를 넣네요.
네, 네.
뭐 상호 넣는 거는 뭐지 금액이 또 차이가 있나요?
금액대는 차이 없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
아, 그 정도로요?
네,
아무래도 저기 있으니까 보기 좋더라고요.
네, 맞아요.
하루 애찬, 하루 애찬.
네, 네, 알겠습니다.
아, 대박 나세요.
감사합니다.
<laughs> 예, 보니까 여기 주방에서 직접 이렇게 요리를 해서 바로 이렇게 진열하시는 것 같아요.
네, 네, 저희는 젓갈류나 장아찌나 아니면 이제 김 종류나 이런 튀각류 제외하고는 거의 다 직접 제작을 하고 있고요.
예. 이 요리를 직접 음식을 만드시니까 바로 만들고 가져가시니까 집에서 먹을 때도 그냥 가정식 집에서 만든 것처럼 그 느낌이겠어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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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 네,
아까 보니까 주부님들 많이 오시던데, 예, 지금 남자분들도 이렇게 오시고, 예, 음식이 맛있으니까 많이 오시겠죠?
네, 맞아요. 네, 네네. <laughs> 그쵸.
<laughs> 오픈한 지 얼마나 되셨어요?
지금 한 일주일 정도 된 것 같아요.
일주일이요?
네,
아, 그래도 시작이 좋네요.
네, 맞아요.
예. 소문 금방 나시겠어요?
네.
<laughs> 여기 무슨 동이에요?
여기가 이제 장당동이요.
예. 그래도 여기 아파트 입구에 있어서 쉽게 사람들 많이 찾아오실 것 같아요.
네, 맞아요. 네, 이쪽 바로 앞에 아파트에서 많이 찾아오시더라고요.
예. 우미린인가요?
네,
우미린. 이렇게 또 이렇게 시식도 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.
네, 네,
예, 시식 많이 해도 상관없나요?
네, 많이 해도 상관없습니다. <laughs>
<laughs> 예, 하여튼 대박 나시고요.
네,
예, 맛있는 음식 많이 판매하세요.
네, 알겠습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 네.
네.